할렐루야! 오늘도 새날을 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아, 오늘도 내 안에 거하시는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기쁨 충만, 행복 충만한 하루가 되기를 소원하면서 찬송가 이백팔십구 장 일 절과 사 절을 함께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찬송합니다. 주 예수 내 맘에 들어와 계신 후 변하여 새 사람 되고 내가 늘 바라던 참빛을 찾음도 주 예수 내 맘에 오시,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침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가다가 밝은 빛 홀연히 비쳐 저 멀리 하늘문 환하게 보임도 주 예수 내 맘에 오시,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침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아멘. 오늘도 우리의 마음 속에 거하시는 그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주님의 기쁨으로 충만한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일 장 이십사 절에서 삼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마음의 정욕대로 더러움에 내버려 두사 그들의 몸을 서로 욕되게 하게 하셨으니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진리를 거짓으로 바꾸어 피조물을 조물주보다 더 경배하고 섬김이라. 주는 곧 영원히 찬송할 이시로다. 아멘. 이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부끄러운 욕심에 내버려 두셨으니 곧 그들의 여자들도 순리대로 쓸 것을 바꾸어 역리로 쓰며 그와 같이 남자들도 순리대로 여자 쓰기를 버리고 서로 향하여 음욕이 불릴 듯하매 남자가 남자와 더불어 부끄러운 일을 행하여 그들의 그릇됨에 상당한 보응을 그들 자신이 받았느니라. 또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곧 모든 불의, 추악, 탐욕, 악의가 가득한 자요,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악독이 가득한 자요, 수군수군하는 자요, 비방하는 자요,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자요, 능욕하는 자요, 교만한 자요, 자랑하는 자요, 악을 도모하는 자요, 부모를 거역하는 자요, 우매한 자요, 배약하는 자요, 무정한 자요, 무자비한 자라. 그들이 이 같은 일을 행하는 자는 사형에 해당한다고 하나님께서 정하심을 알고도 자기들만 행할 뿐 아니라 또한 그런 일을 행하는 자들을 옳다 하느니라. 아멘. 자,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길 바랍니다. 아, 말 안 듣고 떼쓰는 아이들이 있죠. 이 아이들의 버릇을 고치는 것은 아마 모든 부모님들의 공통적인 숙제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뭐 정답이 있는 것도 아니고요. 어떤 분은 사랑의 매라고 하는 이름으로 아이를 때려서 엄하게 훈육하여 버릇을 바로잡으려는 사람도 있고요. 어떤 분은 오랫동안 참고 기다리면서 아, 이 아이가 바로 생각하고 깨달을 수 있도록 하는 많은 계기들을 계속해서 제공해 주는 것이죠. 그러면서 스스로 깨달아서 그 버릇을 고칠 수 있도록 합니다. 뭐 어떤 하나가 더 잘 좋은 것이고 더 나쁜 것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때로는 저는 매를 드는 훈육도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감정에 치우쳐서 매를 드는 것이 아니라 냉정하면서도 아주 적절하게 그 매를 통해 아이가 스스로의 잘못을 깨닫고 버릇을 고칠 수만 있다면 뭐 아주 권장하지는 않는다 하더라도 아, 매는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반면에 아이의 인격을 존중해주는 교육 역시도 그 자체가 무한정한 방임이나 무관심이 되지만 않는다면 아주 훌륭한 교육 방식이 될 수 있다 생각합니다. 중요한 것은 매를 들고 훈육을 하든 아니면 오래 참고 기다리는 방식으로 훈육을 하든 둘 다 부모의 깊은 애정과 사랑, 그리고 부모가 자녀를 어떻게든 바르게 성장시키고 싶어하는 그 바램이 전제가 되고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만약에 이렇게 떼쓰고 말 안 듣는 아이를 위해서 아무런 교육적인 조치를 취하지 않은 채 아이를 무조건적 지가 하고 싶은 대로 그대로 방임해 두기만 한다면 어떻겠습니까? 이 아이가 하고 싶은 대로 마음껏 지, 지 하고 싶은 대로 내버려 둔다면 아마 이 아이는 그 누구도 제어할 수 없는 그런 사람으로 자라서 사회에 제대로 적응 못할 것입니다.
사회생활 제대로 안 될 겁니다. 누구도 그와 함께 하려 하지 않을 것입니다. 조금만 자기 마음대로 안 되면 막 고함치고 떼쓰고 뭐 이렇게 엉뚱하게 일을 벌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러다 보면 사람들과 고립되고 소외되어서 그 인생은 참으로 불행한 인생이 되고 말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모가 자녀를 무조건 방치해두고 방임해 두는 것은 지금 당장은 아이의 입장에선 편할 수 있고 또 아무도 아이에게 뭐라고 하지 않고 가만 내버려 두니까 아이가 와 자유롭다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것은 사실 자유가 아니죠. 아이에게는 어쩌면 불행한 미래를 준비하는 저주가 될 것입니다. 불행으로 가는 지름길이 되고 말 것입니다. 자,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바라보실 때 그렇다는 거예요. 우리 인간은 그저 떼쓰기만 하고 말도 제대로 안 듣는 그런 아이와 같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모든 만물에 보여져서 다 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인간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지도 않고 하나님께 감사하지도 않고 오히려 하나님이 받으셔야 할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새와 짐승과 동물의 형상으로 바꾸어서 우상 숭배하는 자가 되더라는 것이죠. 특히 하나님이 주인 되셔야 할 바로 그 자리에 탐욕과 욕망으로 가득한 자기 자신을 세워두고 자신의 욕망을 방해하는 모든 사람들을 파괴하고 모든 것을 무너뜨리면서 결국 자신의 성공, 자신의 성취, 자신의 욕망을 채워가는 그런 자신을 가리켜 자신을 나르시스적으로 사랑하면서 자신을 높이고 자신을 자랑하고 스스로가 삶의 주인이 되어서 자신이 우상이 되어버리는 그런 인간들에 대해서 하나님의 진노가 하늘로부터 나타나게 된 것이죠. 그런데 이런 하나님의 진노가 노아 홍수 때처럼 무슨 홍수가 나타난 것도 아니고요. 소돔과 고모라 때처럼 하늘에서 큰 불이 떨어지는 것도 아닙니다. 대지진이나 혹은 화산 폭발이나 자연의 대재앙이 닥친 것도 아니에요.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이처럼 불경건하고 불의한 자들에게 내리시는 최고의 진노가 뭐냐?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 보면 그냥 그대로 내버려 두는 것이죠. 이십사 절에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마음의 정욕대로 더러움에 내버려 두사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십육 절에도 하나님께서 그들을 부끄러운 욕심에 내버려 두셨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십팔 절에도 하나님께서 그들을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셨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즉 죄악된 모습 그대로 내버려 두는 것, 이처럼 위험한 하나님의 진노란 없는 것이죠.
우상숭배자들을 향한 하나님의 진노가 가만 내버려 두는 것으로 나타나는 것은 결국은 인간이 스스로 범한 죄의 결과를 스스로가 책임지라 라고 하는 의도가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면 인간은 스스로의 죄의 결과에 대해서 스스로가 책임을 질 수 있을까요? 인간이 마음의 정욕대로 온갖 편리한 삶을 누리고 그 쓰레기는 아무렇게나 무책임하게 버린 결과 태평양과 인도양, 대서양 저 큰 바다 한복판에 한반도의 면적의 여섯 배 이상이나 되는 쓰레기 섬이 여섯 개나 떠다닌다고 합니다. 그 속에서 수많은 바다 생물들이 쓰레기를 먹고 섭식 장애를 일으켜서 죽기도 하고, 또 그 생물들이 먹은 미세 플라스틱을 오늘 우리가 그대로 먹으면서 우리 체내의 미세 플라스틱을 흡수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나라는 세계 삼 위의 미세 플라스틱 섭취 국가라고 합니다. 산업혁명 이전에 지구의 온도는 일만 년 동안 자연적으로 사 도 정도가 올랐다고 학자들은 얘기합니다. 그런데 산업혁명 이후 지금까지 화석연료를 엄청나게 사용해대고 인간의 탐욕과 욕망을 이루기 위해 끊임없이 자연을 파괴하고 산림을 무너뜨리고 생물의 다양성을 다 무너뜨린 결과 지금 지구의 온도는 산업혁명 이후 지금까지 벌써 일 도가 올랐다는 거예요. 일만 년 동안 사 도가 올랐는데 겨우 한 이백여 년 동안 일 도가 올랐다는 것입니다. 이거, 이 속도가 너무 가파른 것이죠. 만약에 여기서 일 도가 더 오르면 이제 이 지구는 더 이상 인류가 살 수 있을 만한 환경이 더 이상 못 되고, 이제 더 이상 이, 이, 이걸 그 지구를 유지하기가 어려운 상황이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기후의 위기를 막아보자 하고 세계 정상들이 모여서 여기서 영 점 오 도까지 오르는 것 그 이전에 막아보자. 더 이상은 오르지 않도록 우리가 탄소도 줄이고 정말 화석연료도 줄이면서 노력을 해보자 하고 서로 아무리 결의하고 뭐 이렇게 했지만 뭐 현재 산업 구조가 바뀌지 않는 한 절대 이건 막아내기가 쉽지가 않은 현실입니다. 인간이 이처럼 마음의 정욕대로 살아온 결과 스스로, 스스로 책임을 질 수가 있습니까? 이건 불가능한 것이죠. 그뿐 아니에요. 인간이 정욕을 이루고 나면 그 다음에 따르는 것은 반드시 성적 타락으로 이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남녀 관계가 타락하는 게 그래요. 남자든 여자는 일단 성공을 하고 돈과 권력에 취하게 되면 한 남자, 한 여자에 만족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엉뚱한 짓을 하게 되죠. 다 그런 건 아니지만 많은 경우 그렇습니다. 그러면 성적 타락으로 자연스럽게 연결이 되죠. 오늘 이십칠 절 마지막 부분에 보면 그들의 그릇됨에 상당한 보응을 그들 자신이 받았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이미 받았다는 거예요. 그 받은 삶의 보응이 뭐냐? 바로 성적 타락의 결과 우리가 받아든 보응은 삶의 허무와 공허함이라 말할 수 있을 거예요. 돈을 벌면 벌수록, 권력의 정점에 올라서면 올라설수록, 또 성적인 욕망에 탐닉하면 탐닉할수록 모든 사람이 공통적으로 느끼는 것은 인생인 허무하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허무한 현실을 잊기 위해 술에 취하게 되고 마약에 손대게 되고, 그래도 의미를 찾을 수 없을 때 마지막에는 자살까지 하게 되는 것이죠. 인간은 자신이 자유롭게 행한 일에 대해서 그 결과를 책임질 수 있을까요? 하나님은 또한 죄악된 인간을 상실한 마음 그대로 내버려 두셨습니다. 상실한 마음 속에서 생겨나는 나쁜 생각들이 무엇이 있습니까? 이십구 절에서 삼십일 절에 나오는 내용들이 그것이죠. 곧 모든 불의, 추악, 탐욕, 악의가 가득한 자요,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악독이 가득한 자요, 수군수군하는 자요, 비방하는 자요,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자요, 능욕하는 자요, 교만한 자요, 자랑하는 자요, 악을 도모하는 자요, 부모를 거역하는 자요, 우매한 자요, 배약하는 자요, 무정한 자요, 무자비한 자라. 아, 여러분, 이런 나쁜 마음을 먹고 이런 나쁜 마음들이 실제로 행동으로 옮겨진다면 그 결과를 누가 도대체 책임질 수 있겠습니까? 이 사회는 아마 남아나지가 않을 것입니다. 이처럼 인간이 아무런 제재도 받지 않고 자유롭게 무책임하게 그 죄를 남발한 결과는 어떻게 되느냐? 삼십이 절에 그들이 이 같은 일을 행하는 자는 사형에 해당한다고 하나님께서 정하심을 알고도 자기들만 행할 뿐만 아니라 또한 그런 일을 행하는 자들을 옳다 하느니라. 이렇게 제 멋대로 살다 보면 결국 지구는 멸망하게 되고 인류는 망하게 된다. 사형 선고 받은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 다 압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이 죄를 멈출 줄을 몰라요. 자신만 멈추지 않는 것이 아니라 이 일을 행하는 또 다른 죄인들의 그 죄를 부추기기까지 하고 있다는 것이죠. 이것이 우리가 처한 현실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인간에게 주어진 자유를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다 이렇게 말하지만 사실 더 깊이 들어가 보면 하나님은 그것을 진노라고 말씀하십니다.
반면에 죄악된 인간에게 고난이 찾아오고 고통이 찾아와서 우리의 정욕을 더 이상 실현할 수 없게 되었을 때 사람들은 그것을 저주라고 말합니다만 하나님은 그것을 사랑이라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말 안 듣고 떼쓰는 자녀를 위해 부모가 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으로 아이의 삶에 직접 개입하는 것은 더 이상 간섭이나 잔소리가 아니라 부모의 뜨거운 사랑인 것처럼 앞에서 하나님께서 인간의 삶에 개입하시는, 인간이 스스로 죄를 범하고 그 결과를 도무지 책임질 수 없는 절망적인 현실, 그 속에 하나님께서 친히 개입하시는 그 하나님의 개입을 우리는 더 이상 하나님의 간섭이 아니라 하나님의 인간을 향한 사랑이다, 그렇게 얘기하는 것이죠. 우리의 정욕이 가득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고난을 주십니다. 때로는 재난을 주십니다. 그래서 더 이상 인간의 욕망을 실현할 수 없게 그렇게 절제하게 만듭니다. 성적인 유혹이 있거나 우리의 마음에 악한 마음이 불릴 듯 일어날 때 하나님께서는 수많은 사람들의 양심을 찔러서 마음의 괴로움이 일어나고, 그렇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친히 개입하시는 그 모든 순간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내가 너를 사랑한다 라고 말씀하시는 순간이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간이 타락하고 범죄할 때 이것을 막아서도록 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로 브레이크 장치를 마련해 두셨어요. 그래서 정욕대로 사는 것이 아하, 이거 참 더러운 삶이구나 깨닫게 해주시고, 성적인 타락이 부끄러운 욕심이구나 하는 것을 깨우쳐 주시고, 하나님 없이 상실한 마음대로 사는 것을 사형 선고받은 것이구나 두렵게 여길 줄 알도록 끊임없이 하나님은 사랑으로 우리의 삶에 친히 개입해 주시는데요. 이것이야말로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이 우리의 삶에 개입하셔서 고난을 주시고 어려움을 주실 때에 간섭이라 여기지 마시고 하나님의 사랑이구나, 하나님이 내게 지금 브레이크를 밟아주고 계시는구나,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길 바랍니다. 여기에 믿음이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로 브레이크를 밟았다면 이제 우리의 삶의 방향을 돌이켜서 하나님이 주인 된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지옥의 심판을 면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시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상숭배의 죄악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가로챈 우리 인간에게 내버려 두시고 묵인하시는 진노야말로 가장 큰 진노임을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이제 우리 내버려 두지 마시고 사랑으로 개입해 주시옵소서. 고난도 하나님의 사랑으로 여기겠습니다. 양심의 찔림도 하나님의 은혜로 여기며 감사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간섭이 브레이크가 되어서 죄를 멈추고 이제 하나님이 우리의 삶의 주인 되심을 회복하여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